안녕하십니까. 해외주식으로복리수익 해주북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러셀이 좀 조정이 나왔네요. 지금 한 마이너스 한 1.2% 거의 3%까지 하락하고 있고, 반대로 나스닥은 그래도 파란색이죠. 최근 좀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보시면 한 엔비디아가 2%인가 한 3%까지 오르는 것 봤거든요. 테슬라도 오랜만에 반등했고, 뭐 애플, 뭐 마이크로소프트, 거대 기술주가 다 반등을 했고, 근데 좀 신기한 거는 이게 10년물이 마이너스 2% 이렇게 떨어졌는데 러셀이 좀 조정받는다는 게 좀, 근데 전에 방송 때도 말했다시피 이렇게 떨어지는데 러셀이 떨어진다? 그러면 오히려 매수 기회가 맞았고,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한 뭐 이건 뭐 끝도 없이 오르죠. 그냥 한 플러스 5%까지 오르고 뭐 한 5만 불 가겠는데. 그래서 최근에 그 코인 관련주들 있잖아요. 뭐 로빈후드나 마라손, 그리고 코인베이스, 라이엇 블록체인. 그 중에서 최근 제일 안 올랐던 로빈후드를 탔습니다. 로빈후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7달러에서 10달러니까 거의 뭐 오르진 않았죠. 그리고 얘가 그 영국에서, 영국이었나? 최근 블록체인 아니지, 코인 거래가 한 50%인가 60%까지 올랐다고, 뭐 최근치로 사상 최고 거래 내역이 지금 나왔다고 했거든요. 당연히 뭐 코인이 오르니까 거래량도 느는 거는 뭐 당연하긴 한데, 결국에 거래량이 늘면은 뭐 로빈후드 같은 것도 이익을 볼 수 있으니까 뭐 그렇게 뭐 길게 볼 건 아니고, 근데 코인이 모르겠어. 이제 끝난다 끝난다 하면은 더 오르는 게 코인이라서, 예, 지금 뭐 반감기도 있고 뭐 코인 ETF 신청도 있고 그래가지고 결국에 코인은 조금 빠질 때마다 사면은 다 먹었잖아요, 계속. 그래서 후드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로빈후드 같은 경우는 뭐 별로 오른 것도 없고 코인베이스나 마라손 홀딩스 이런 거에 비해서.
그리고 최근 제일 안 좋았던 게 앨버말인데, 앨버말 같은 경우에는 진짜 거의 뭐 바닥을 모르겠습니다. 리튬 가격 자체가 지금 뭐 코로나 수준까지 떨어져가지고 이게 모르겠어요. 전기차는 뭐 안 팔린다, 많이 팔린다 좀 말이 많은데, 그런 말이 나오는 거 보면은 그렇게 초고속으로 성장하던 산업이 약간 정체기로 들어왔고, 그리고 가장 큰 거는 또 리튬 공급량이 너무 늘어나가지고, 예. 앨버말은 모르겠어요. 진짜 4분기? 그때 실적 발표하면 진짜 엄청 진짜 개박살 나는 걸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때 뭐 완전 완전 왕창 떨어지면은 그때 뭐 다시 들어가야 되나 싶고, 뭐 그런데 또 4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도 리튬이 좀 가격을 반등해 준다면은 또 주가는 빨리빨리 반응하니까 그렇겠죠. 반대로 뭐 니오도 그렇고 샤오펑도 그렇고 중국에서 전기차들이 일단 저는 뭐 BYD만 살아남을 줄 알았는데 뭐 니오나 샤오펑 이런 애들도 살아남지 않을까. 예. 애초에 그냥 독일이나 일본 전기차들이 그닥 센 게 아니라서 중국 같은 경우에도 그냥 공산당이 계속 밀어주고 있으니까 뭐 망할 수가 없잖아요. 큰 기업들 한해서는. 예. 그래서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굉장히 경쟁이 치열해질 수도 있겠다. 뭐 북미에는 뭐 리비안, 포드, GM 같은 경우는 완전 상대가 안 되기 때문에 차라리 금리가 떨어져가지고, 예, 리비안이나 이런 애들도 생산을 많이 해주면은 금리 상관없이 걔네들이 돈 땡겨가지고 생산을 많이 늘리면 모르겠는데 금리가 이렇게 높은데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4분기 실적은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그때가 매수 기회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근데 뭐 딱히 뭐 뉴스 같은 게 없어서, 예. 스타벅스 왔다. 스타벅스가 요즘 실적이 좀 안 좋은데, 예. 거의 뭐 12일 거래를 연속하러 가고 있는데 일단 중국 자체가 좀 경제가 좀 메롱하잖아요. 근데 뭐 좋다 좋다 하는데 뭐 중국 까보면은 뭐 일단 걔네들이 애초에 그냥 부동산 땅 경제라서 부동산 값이 떨어지면은 전체적으로 안 좋을 수밖에 없어서, 네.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거는 C웹이라고 약간 중국 빅테크들 모아놓은 두 배 레버리지인데 그게 완전 바닥까지 와가지고 그 조금 들어갔습니다. C웹 치시면 알 텐데, 예. 뭐 바바랑 텐센트, 메이투안 이런 거 다 묶어놓은 건데 핀듀오듀오랑, 핀듀오듀오는 좋죠. 일단 네. 일단 오늘은 뭐 크게 뉴스도 없고 뭐 고용도 안 좋아져서 금리도 떨어지는데 최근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조금 있는 수준? 그래가지고 오늘 뭐 러셀 같은 경우에는 뭐 너무 많이 올라서 부담된다 싶은 그런 주식들이 한 진짜 많이 빠지면 한 10%, 뭐 마이너스 5% 막 이렇게 빠지는데 저가 매수 중입니다. 그런 것들. 네. 오늘은 뭐 본드도 2% 오르고 82에서 94%니까 한 10% 이상 올랐네요. 그리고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데 제가 최근에 말했던 XBI라고 small cap biotech들, 바이오주들 묶어놓은 거 있는데 그거는 그닥 그렇게 떨어지지도 않았어요. 마이너스 1%나 떨어졌는데 그런 거 보면은 일단 뭐 건강한 조정이다 라고 해야겠죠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